그 뿌리 깊은 나무에 나오는 악당들 중에 카르페이 테무칸이라고 뭐 대적 불가 엄청나게 강하고 뭐 무휼도 조선 제일검 무휼도 죽이고 조, 조선 제일검 이방지도 죽이고 뭐 그 사람 있잖아요. 그 이상한 뭐 머리카락 긴 사람인데 나중에 머리카락 자르고 뭐 창 들고 와가지고 무휼 죽이고 그 사람 있잖아요. 그, 그 카르페이 테무칸이 나중에 보니까 그 명나라 여자가 그 드라마에 나온 명나라 여자가 그 카르페이 테무칸 보고 옛날에 뭐 원나라 복위 세력 돌궐족 용, 용병 부대가 있었다고 거기 뭐 카르페이 테무칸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게 말이 되나요? 말이 안 됩니다. 왜 말이 안 되냐면요. 원나라 복위 세력이었으면 뭐 원나라 망해서 한참 있다가 생겼다고 해도 분명히 고려시대였을 거예요. 뭐 원나라가 망하고 나서 한 삼십 년 있다가 그런 게 나왔을까요? 아니요. 원나라 망해서 바로바로 나왔겠죠. 뭐 좀 기다렸, 좀 뭐 일 년, 이 년 뒤에 나왔다고 할 수도 있고, 뭐 십 년 있다가 나왔다고 할 수도 있는데, 아무리 늦게 나와도 뭐 이 년, 삼 년 뒤에 나왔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원나라 복위 세력이 있었으면 그 고려 때, 우리나라는 고려 시대였을 거예요. 그러면 카르페가 그때 사람이면 벌써 그때 뭐 그 뿌리 깊은 나무는 천사백사십육 년이니까 카르페이는 벌써 한 뭐 칠십인가 젊어도 칠십이겠지요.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그 이방지랑 싸울 때 이방지가 아무리 강해도 나이가 많아서 카르페이가 이기잖아요. 근데 만약에 카르페가 진짜로 원나라 복위 세력 그 있었으면 카르페가 더 나이 많을 거 아니에요. <laughs> 말이 안 돼요. 게다가 돌궐족은 몽고 그 제국 그 원나라랑 전혀 상관없어요. 돌궐 제국이 네 개로 나뉘어가지고 그 원나라는 따로 있고 뭐 저기 뭐 서쪽에 뭐 다른 몽고 제국은 또 따로 있고 그랬어요. 그리고 돌궐족, 돌궐 제국은 옛날에 당나라한테 망했어요. 당나라한테 망했어요. 수나라 때 좀 있다가 당나라한테 망했어요. 당나라 때라면 옛날에 우리나라 삼국시대, 그 조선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예요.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을 때 돌궐족이 있었어요. 그 돌궐은 백제, 고구려보다 일찍 망하고 백제보다 일찍 망했어요. 그러니까 돌궐은 이미 망한 지 한참 됐는데 어떻게 카르페가 돌궐족일까요? 그게 조선시대 천사백사십육 년 뿌리 깊은 나오면 카르페이가 돌궐족이면, 그때 고구려 백제 신라 때 있었던 사람이라면 카르페이는 그때 돼서 한 팔백 살 넘지 않았겠어요? 한 팔백 살, 구백 살, 뭐 구백 살 정도 됐겠지요? 그러니까 그 드라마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물론 뭐 밀본, 정도전, 뭐 전기준 뭐 그런 거는 뭐 어떤 면에서 보면 뭐 재미있는 이야기라고 할 수는 있지만 그 뭐 카르페이, 테무칸, 뭐 돌궐족, 원나라 복위 세력 전혀 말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게 뿌리 깊은 나무가 아니라 뿌리 없는 나무예요.